이곳 어디죠?
한양대입니다. 와우!
양대라고 많이 부른다는데.
고양이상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와,
와, 너무 예쁘다. 아이돌 아니야, 아이돌?
남신 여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남신 여신! 뒤돌아봐 주세요!
주세요.
진짜 예쁘다.
보고서 한양대 무용과에서 제일 예쁜 친구다.
인형이 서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바비 인형.
화려하게 예쁘게 생겼다 보니까 그냥 빛이 났달까?
손연재 선수, 또 신혜선 배우님.
오!
예원이는 너무 이뻐서 못 건드는 느낌이기는 해요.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와!
삼 대 현실과탑을 찾아서.
얼짱! 찾아서!
자, 우리가 오늘 도착한 이곳은 어디죠?
바로 한양대입니다! 와우!
지금 여기가 구호가 있습니다. 알아요?
알죠?
뭐예요?
애국 한양!
아이고, 너무 딱딱한다. 애국한양이라고 한대요. 수연아, 너 평소에 애국한양?
네? <laughs> 어, 저 못하겠어요.
왜? 애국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여기는 지금 외모로 애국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오, 얼굴로.
얼굴로 애국을 하고 있어요.
한양대학교에 어떤 얼짱들이 많을지 한번 추측 한번 해볼까요?
한양이잖아요. 약간 그 조선시대 미녀 같은 단아한 느낌?
어, 나 그 얘기 하려 했는데. 그 단아함과 깔끔함.
단아함과 깔끔함. 그러니까 한국적인 미녀 미남?
동양적이고.
오케이.
첫 번째 현실과탑의 힌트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바로 갑시다.
Yes, yes, yes!
어, 이거 알아요. 콧구멍에. 알죠?
동남아 여행 갔다 오면은 사람들이 선물로 많이 사다 주는 거. 태국에서 제일 유명한 거 아니야? 그 코코넛 뿌려가지고 시원하게 하는 거?
한양대학교 무용학과 발레전공 삼 학번 박윤지라는 학생입니다.
무용.
아, 윤지씨.
와.
윤지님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처음 봤을 때 얼굴이 엄청 조그만하고 마르고 이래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되게 화려하게 생겨서 요즘 트렌드의 고양이상에 가깝고 핫걸이라고 부를 만큼 옷도 되게 힙하게 입는 걸 좋아하고 패션 센스가 되게 뛰어난 것 같아요. 윤지가 웃을 때 한채영님 닮았다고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윤지님을 한양대 비주얼 과탑이라 생각하는 이유는? 축제나 활동 같은 거 할 때 이성들이 전화번호나 인스타 같은 것도 많이 물어보고 조그만 얼굴에 이목구비가 이렇게 꽉꽉 차있는 친구가 흔하지 않거든요. 딱 보고서 한양대 무용과에서 제일 예쁜 친구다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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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리 거리.
어머나, 마침 또 여기 운명처럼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생기고 예쁘고 뭐야, 뭐야.
아니 원래 세 명은 이렇게 친해요?
어, 뭐야?
학교 홍보대사여가지고.
마침 또 운명처럼 홍보대사.
아.
홍보대사들이 얘기하는 자랑을 듣고 싶어요.
우선 한양대학교 하면은 남신 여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남신 야신! 아, 한양대 박형식이래요.
누구, 누구?
아, 느낌 있다. 박형식 씨 춤 잘 출 것 같아요.
갑자기 춤?
나는 얼굴 보면 알잖아.
얼굴이 춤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뭐 노래할래요?
노래 노래 한, 노래 한 소절 할까요?
어, 노, 노래 한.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어, 긴장을 해가지고.
아, 귀여워.
<laughs> 아이, 잘해요. 시키면, 시키면.
뭐야, 지금 마이크 저한테 주려고 했던 거 flirting이죠?
아, 살짝.
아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공과대학이 있습니다.
솔직히 공대 여신 취급 받아요?
저희 과가 십칠 대 일 성비를 자랑. 솔직히 좀 받는 것 같아요.
아!
필요한 자료가 있을 때 먼저 다 찾아서 갖고 주시는.
와, 인생 부러워요.
마지막으로 한양대학교는 어, 서울 소재 대학들 중에서 유일하게 캠퍼스 안에 어, 지하철역이 있어서 통학하기가 네네 굉장히 편리해요.
진짜로? 와, 이거 최고다.
그지, 멀리 안 걷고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양, 양. 어.
귀엽고 사자 오나 아령하세요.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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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아령하세요.
저는 어, 이십일 학번 국악과 판소리 전공 조세리입니다.
국악과 한양대 너무 잘 어울리잖아. 자,
안양과 구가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이리 오너라 웃고 놀자.
업고 놀자. 자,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웃고 놀자.
헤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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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어, 너무 잘한다.
아, 잘한다.
반전 매력.
학교 자랑 좀 해주세요.
동아리 활동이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중앙 동아리끼리 또 엠티를 가서 네, 되게 다양한 활동들도 많이 하고
와, 재밌겠다. 어.
내가 봤을 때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뭐 꽈팅이나 소개팅이나 이런 거 많이 해봤어요?
인기는 없고요. 미팅을 조금 <laughs> 공대 아니면 다른 학교?
어, 진짜? 미팅 무슨 과랑?
연결된 적 있어요? 연결된 적?
근데 다 친구로 돼가지고.
아, 다 그렇대.
아,
대학생들 물어보면 다 친구가 됐대.
네.
조심히 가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예. 어, 근데
아니, 너무 시원해지는 느낌인데? 와, 뒷모습도 예쁜데?
어머, 아,
진짜 핫걸.
윤지 씨.
윤지 씨!
See your eyes shining so bright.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이십삼 학번 무용학과 박윤지라고 합니다.
오, 박윤지님 반가워요.
우리 그동안 만났던 얼짱이랑 좀 다른 느낌이지 않아?
아, 약간 조금 예, 태닝도 약간 좀 돼 있고, 어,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본인이 현실 과탑인 거 인정하십니까?
저희 학과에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요. 인정해요, 안 해요?
일단 인정해요.
<laughs> 약간 인정은 인정이다.
예! 오! 어, 평소 복장이에요?
아니요, 좀 자제했어요.
아.
오! 가장
그거 너무 신기했어요. 자제했대 오늘. 어머!
와, 등도 너무 깨끗하고 너무 <laughs> 예쁘다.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한테 이걸 왜 본인의 약간 뭐 특징 애장품이라고 준 거예요?
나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 아, 태국어 좋아해요?
네, 저 여러 번 다녀왔어요. 이번 여름에 가게 되면 다섯 번째.
오, 많이 가네.
아, 많이 가네.
근데 너무 아리따워요. 되게 인형 같아. 바비 인형 같아.
태국에서도 분명히 주목받을 만한 외모인 것 같은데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아,
뭐 골목을 걷고 있었어요. 그 옆에 노점상이 짜르륵 있었는데 이제 어떤 아주머니 분께서 막 so pretty 이러면서 이제 막 갑자기 박수를 치시면서 그리고 이제 옆에 분들도 막 같이 막 박수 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렇죠. 오, 거기서도 혹시 막 연예인 제안 받고 그런 거 아니에요 혹시?
아 그건 아닌데 제가 태국 연예인을 좋아하거든요.
네.
오.
거기서 이제 뭐 포토타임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관계자분이 이제 저를 끌고 올라가셔가지고 찍었어요.
음, 음.
얼떨, 얼떨결에 무대 내려와서 이제 다른 팬분들이 저한테 혹시 태국 연예인이시냐고.
음, 음. 아.
진짜 지나만 가도 사람들이 쳐다볼 것 같아. 너무 예뻐서.
근데 그럴 것 같아. 어, 연예인이 걸어다닌다 생각할 것 같은데.
어. 언제부터 예뻤어요? 내가 봤을 때 어릴 때부터 쭉 예뻤을 것 같은데.
제가 고삼 때 이제 쌍수를 하고 젖살이 빠 <laughs> 젖살이 빠지면서 어?
젖살이 빠지고.
이거다.
<laughs> 아.
엄마 남들이 하지 말라 했는데 엄마가 하라 했거든요.
신세계를 어디에서 했어요? 강남 어디요? 삐처리 할 거예요.
강남 아니에요.
그럼 어디야?
저 원주 가서 했어요.
아, 그 이상형 있어요 혹시?
저 이탈리아 사람 좋아해요. 제가 요즘 푹 빠진 그 모네스킨이라는 밴드가 있거든요.
네네.
다미아노라는 그 보컬이 있는데 아,
다미아노.
난리 나요?
네, 뒤집어져요.
아, 되게 독특하다.
와우!
그냥 상남자 좋아하시는구나.
와우!
와.
그러면은 지금 남자친구 없는 거 사귀었던 적은?
네. 한 달 전이요.
한 달 전.
뭐야 이렇게 풋풋해?
그 남자 만나고 바로 이태리 남자로 이상형 바뀐 거예요?
네.
아,
아, 내가 봤을 때 매력 일 등이야. 역대 일 등.
꿈이 뭐예요?
저 세계 여행 가고 싶어요. 저 외항사 승무원 하고 싶거든요.
너무 잘 어울려.
대박이다. 학교는 빨리 그만둬요.
졸업은 해야죠.
졸업은 해야지, 졸업은 해야지.
네, 오늘 윤지 학생 만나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나는 무조건 일 등. 진짜로 현실 까딱으로 무조건 인정하고 너무 매력 있고
윤지님을 현실과탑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좋아요.
와! 우리 윤지님을 위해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어.
태국 자주 가잖아요.
어?
네.
여행 갈 때 뭐 필요해요?
캐리.
Yes! 그래서 우리가 아주 얇게 얇은 캐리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선물이에요.
야, 이거는
감사합니다.
사와디카!
드리는 겁니다.
사와디카! 이게 너무 재밌게 너무 분위기도 편안하게 해주셔서 이렇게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그러면 한양대학교 두 번째 현실과탑 바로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거 뭐야?
오, 뭐야?
뭘까요?
이거 독특하게 생겼는데? 이게 뭐예요?
비누야?
비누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그거 때미는 거.
<laughs> 두 번째 현실과탑 한양대 관현악과 바이올린 전공 이일 학번 박가은이라는 친구입니다.
때미는 돌.
아, 이 바이올린 닦는 건가 보다.
아, 우리가 전혀 모르는.
키워드가 뭐냐면요.
네.
한양대 조보아 씨.
진짜로?
조보아 씨 내려와봐요.
가은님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오케스트라 수업이었었는데 학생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런데도 딱 언니만 보였어요. 언니가 눈도 크고 이목구비가 딱딱딱이잖아요. 화려하게 예쁘게 생겼다 보니까 그냥 빛이 났달까? 멀리서 봤었을 때도 눈에 띄었어요. 언니는 웃을 때 꼬리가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되게 여리여리하다 보니까 같은 여자지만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사람인 것 같아요. 가은님을 한양대 비주얼 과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언니는 우선 지덕체에 다 갖췄고요. 바이올린 할 때 엄청 프로페셔널해서 진짜 멋있고요. 그리고 저희 언니가 자연미인이거든요. 언니 놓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언니가 한양대 과탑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박가은 씨, 박가은 씨.
박가은, 박가은 씨.
어머.
뒷모습 예쁘다.
약간 저 자체가 인형이 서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바비 인형, 네. 박가은 씨, 멍하게 딴 데 보고 계신 박가은 씨,
뒤돌아봐! 주세요!
주세요.
See your
어머!
shining so bright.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이십일 학번 박가은입니다.
오, 어머나, 난 이거 처음 봤잖아요.
<laughs>
이게 뭐예요?
우리 비누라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비누.
비누, 이게 바이올린을 닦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바이올린 있고 활이 있는데 활에다가 이제 송진을 발라서 연주하는
아, 그 줄 같은 걸 활이라 그래요?
활 털에다가. 네.
털에다가, 오,
아니, 그러면 바이올린은 언제부터 시작을 했어요?
처음 시작한 건 일곱 살.
오, 신기해라.
어렸을 때 쿠쿠다스 박스에 자로 이렇게 했었어요.
어,
아,
네.
진짜.
진짜?
처음 시작할 때.
아니, 근데 무대에서 연주하는 모습 보면은 다 반할 것 같긴 해. 동화 속의 주인공처럼. 자, 본인의 현실 과탑으로 인정하십니까?
아, 그럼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아유, 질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세요. 아니, 이렇게 예쁘면 주변에서 무슨 얘기를 들어요?
어렸을 때 막 콩쿨 같은 거 나가고 그러면은 어머님들이나 반주 선생님께서 바비 인형이라고.
네.
어, 인형 같다고.
내가 말했잖아. 뒤에 서 있는데 이미 인형 같다고.
아니, 캐스팅 같은 것도 많이 들어왔을 것 같거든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쯤에 이제 제가 연습실을 가고 있었는데 어떤 분이 명함 주시면서 제이와이피인데 <laughs>
오, 오.
제이와이피?
오디션 보러 왔으면 좋겠다. 그 캐스팅 담당자분께서 이제 엄마한테 연락이 왔나 봐요. 수지님 캐스팅한 분이신데 그때 수지님 처음 봤을 때 느낌을 저한테도
아, 깨끗하고 그 청순한 느낌.
오. 아.
엄마한테 그렇게 말씀드렸다고 하더라고요.
이상형이 혹시 어떻게 돼요?
이상형 너무 어려운데 저는 약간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육각형.
아, 아까 그 약간 능력치 육각형에서
네, 어디 하나 찌그러지지 않아요.
고루고루 갖춘 완벽한 사람을 원하는 거잖아.
고루고루 같이.
그럼 너무 쉽지 않지 않아요?
아, 근데 그 육각형이 작아도 돼요.
아, 조금씩만 들어가 있으면 돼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어, 이렇게 하니까 이해가 쉽네.
나, 어, 되게 독. 근데 전체적으로 다 작으면.
어, 그럼 저 혼자 그냥.
신윤승 씨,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봤을 때 꽈팅이나 미팅 같은 거 많이 해봤을 것 같아요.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친구들이 해줘가지고 해본 적은 있는데
어,
어땠어요?
어, 육각형은 없는 거예요.
육각형 없어. 그럼 그런 자리 그럼 별로 피하고 싶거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럼 뭐 피하는 스킬이나 이런 게 있어요?
어, 이제 보통은 이제 집 가고 싶다 빨리 그러면 취한 척 하거나.
네.
잠깐만, 이거 보자.
아, 그래?
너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왔어.
일각형, 일각형, 일각형.
어.
아, 우리 너무 좋다. 한잔해, 한잔해. 아, 반갑습니다.
아, 자.
아우, 나 좋아하는 게 나 좋아하는 게. <laughs> 어떻게, 어떻게, 뭐, 이렇게 번호나 교환이나 우리 이제 만난 게 인연이니까. 네.
아, 내 친구 너무 취한 것 같아가지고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에? 멀쩡해요, 멀쩡해.
아, 세아라! 아니, 본인이 취한 게 아니라 친구 취했다고 하는 거야?
친구 진짜 얼떨결에.
친구가 연기를 잘해야겠네.
어, 친구가 연기를 잘해서.
아니, 본인이 혹시 앞으로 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앞으로 뭘 잘할 수 있을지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행복하게 사는 게 꿈입니다.
응?
와!
가은 양, 어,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거 일단 선물이고요.
와.
캐리어입니다.
제가 이제 한 학기 남았는데 졸업 전에 이렇게 학교에서 촬영도 하고 좋은 추억 남긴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세 번째 현실과탑의 소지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뚱뚜루뚱뚱. 뭐야?
뭐예요?
오늘은 되게 특이하다, 소지품들이.
이게 뭐야? 아, 구강 스프레이예요.
아,
구강 스프레이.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
아, 연극영화과 나올 때 됐어요.
나올 때 됐어.
이일 학번 김예원이라는 학생입니다. 이분의 키워드는요, 한양대의 손연재라고 합니다.
네.
와.
예원님의 첫인상은 어땠나요?
예원이를 처음 마주쳤는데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랑 실물이랑 완전히 똑같은 거예요. 작은 얼굴에 오밀조밀한 눈, 코, 입이 되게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 있거든요. 제일 눈이 갔던 친구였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키스오브라이프의 벨도 생각을 했었고 체조 선수 손연재 선수 닮았다는 생각도 했었어요.
예원님을 한양대 비주얼 꽉탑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요?
얼굴로는 그래도 좀 자신 있는 연영과에서 제일 이쁜 사람 보라고 하면 당연히 예원이 이름이 나올 정도고, 예원이는 너무 이뻐서 녹아오르는 느낌이기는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털털한 성격의 소유자여서 반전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구강청결제는 약간 되게 신선하다, 그죠?
어머!
아이쿠야.
어머, 눈에 순백에 김예원 씨!
김예원 씨!
김예원 씨 뒤를 돌아봐 주세요.
주세요! 와우!
Shining so bright.
안녕하세요. 저는 연극영화학과 이십일 학번 김예원입니다.
와! 얼굴 이만해, 얼굴 이만해.
연극영화과 그러니까.
와, 근데 진짜 예뻐.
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본인을 현실과탑으로 인정을 하십니까?
불러주셨으니 인정하겠습니다.
와우!
예.
당당하고 좋다.
이거 뭐예요? 왜 구강청결제야 이게?
아, 이게 이유가 있는데요.
네.
제가 말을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음.
목이 조금 아파요.
아, 입에 단내가 좀 많이 나고 일어나.
아, 그냥 목이 좀 껄껄해지고 조금 그래가지고 말을 하다가 끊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뿌려주고 바로 다시 말을 하는.
아.
아.
아니, 얼굴이 되게 순둥순둥하고 되게 조그맣고 되게 귀엽고 되게 이뻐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고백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되게 귀여웠던 썰이 하나 있어요.
어, 궁금해, 궁금해.
어머 귀여워, 어머 귀여워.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투블럭을 했었어요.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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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고등학교 때 어차피 공부만 하면 머리 기르는 건 시간 문제니까.
아,
그래서 중삼 때 여기까지 오던 머리를 다 잘라버리고 남자 체육복이 여자 체육복보다 더 예뻤어요. 그거를 입고 열심히 뛰놀고 이제 교실에 들어와서 체육복을 다시 갈아입기 시작했어요.
네.
교복 치마만 입은 상태로 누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음.
어떤 요만한 여자아이가 되게 귀엽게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위에는 체육복, 밑에는 치마 이러고 이제 이러고 걸어갔는데 그 친구가 치마를 딱 보더니 언니였어요?
음.
하는 거예요.
아, 남자인 줄 알았구나.
어.
어, 미소년처럼.
맞아, 맞아. 자, 번따썰 좀 한번 듣고 싶어요.
뒤에서부터 봤는데 너무 제 스타일이시다.
어. 어.
어.
자, 그 다음에.
갑자기 다짜고짜 안녕하세요 해서 도민맨인가 싶었는데 남친 있으시죠?
네.
이러는 거예요. 어? 어 아니요, 없는데요? 없으면 번호 좀.
아, 어, 반대로 물어보는구나. 남친.
어.
아, 그리고 갑자기 이제 저한테 생뚱맞은 이름을 막 얘기를 해요, 저한테. 아, 뭐, 뭐 예진 씨 아니세요?
음.
어, 아니요, 저는 예진님이 아닌데요. 그럼 이름이 뭐예요?
어, 좀 독특하네.
재밌는데?
좀 창의적인 것 같아요.
창의적인.
네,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나요?
더도 덜도 말고 자기의 신념이 있는 사람.
와.
일단 신념이 있어야
다른 거 없어도 돼요?
어, 어.
그 사람이 뭔가 바르게 살아올 것만 같은 느낌을 주고 그걸 따라서 저도 좋은 사람이 될 것 같은 에너지를 많이 받으니까
어. 아. 근데 엄청난 신념이 있는데 완벽하게 사이비에 빠져 있으면 어떨?
그 신념은 그 본인의 것이 아닐 확률이 높지 않을까요?
되게 논리적으로 반박한다.
와, 그게 아니라 학생 같지 않아요.
맞아. 인생 강의 들으러 온 그런 사람.
예, 지금 강의 들으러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들었는데 취미가 좀 독특하시다고?
제가 뭔가에 한 번 빠지면 삼 주를 가요.
음. 그럼 최근에 팠던 게 뭐가 있어요?
외계인 손 증후군이라고.
외계인 손 증후군?
따로 움직여.
왼손하고 오른손. 맞죠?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외계인 손 증후군을 처음에 딱 파고 그
네.
어.
다음에 뇌과학 쪽의 영상을 이렇게 또 보다가 아, 뇌량 절제술까지 그게 갔어요.
네.
어머나, 어머나, 어디까지 가?
야.
그걸 실험을 한 영상을 보고 나서 정신이 든 거죠. 아, 나 지금 삼 주 동안 이것만 봤네?
외계인 파고들고 파고들다가 이제 뭐 우주, 나사 이것까지 다 가는 거 아니에요?
저는 우주까지는 무조건 가요.
아, 무조건 간대.
무조건 가요.
지금 한양 얘기하는 순간 이제 오스트랄로피테쿠스까지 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쵸? 어쨌든 인간이 만든 거니까.
<laughs>
이따가 나랑 저희 가서 양자역학 얘기 좀 해요.
양자역학 너무 좋아요.
나 엄청 봤어요.
양자역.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진짜 기대되잖아?
어,
꿈 얘기 너무 기대돼요.
예전부터 계속 생각해왔던 꿈이 있는데 죽기 전에 눈을 감았을 때
<laughs> 잠깐만.
이 정도면 잘 살았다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
와.
저는 되도록이면 자연사를 하고 싶어요.
<laughs> 아, 그렇죠.
저 못하겠어요.
되도록이 아니라 누구나, 누구나 자연사를 꿈꾸죠. 자연사를 꿈꿉니다. 그렇죠.
어떤 느낌이냐면 같이 카페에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
어, 맞아, 맞아.
저 진짜 가서 한 시간 동안 주저리주저리 떠들고 할 수 있어요.
어, 재밌다. 우리 예원 양은 확실하게 삼 대 얼짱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예.
아, 무조건이야. 자, 그리고 저희가 드릴 선물이 있습니다.
어머!
이건 진짜 선물이에요.
마침 딱 필요했는데.
캐리어.
어, 진짜?
어머, 진짜요?
네. 여기서 뭔가 나의 캐릭터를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조금 한 발짝 저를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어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잘 쓰겠습니다.
오늘 한양대학교 삼대얼짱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우, 말해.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어, 여기는 좀 독특하고 재밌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되게 매력적인 학생들이 많은 학교구나라고 느껴가지고 아, 오늘 너무 재밌었다.
예. 네. 아, 재밌는 친구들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삼 대 얼짱은 여러분들의 제보로만 이루어집니다.
네.
그러니까 제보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우.
자, 삼 대!
알짱!
아, 오늘의 대학은 바로 성신여자대학교.
어머, 너무 예쁘다. 얼짱 아니야? 너무 예뻐요. 보조개 봐.
성신여대는 청초하고 퓨어한
어? 뒤를 돌아봐 주세요. 어머나! 왜 이렇게 예뻐?
요즘에도 여름에 개구리 찾으러 다녀.
십 분 동안 네 명이 번호를.
아이돌을 잠깐 하게 됐었고.
와, 여기는 조금만 걸어도 예쁜 사람들이 많아.